안녕하십니까, 장진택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네, 속 시원히 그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유출도 여기저기서 다 됐으니까 예, 뭐 그릴 수 있습니다. 요 그림은 절대 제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먼저 보고 그린 게 아니고요. 예, 유출된 사진들을 종합을 해서 예, 종합을 해서 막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제가 피곤해가지고 잠을 들었는데 이제 꿈에 갑자기 지브이팔십을 딱 루크 동커볼케, 예? 부사장님이 딱 몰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봤습니다. 예.
꿈에.
예, 딱 봤는데 제가 영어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오래 <laughs> 아니 헛소리고요. 하여튼 어, 제가 직접 보고 그린 게 전혀, 예, 절대 아니고요. 예, 절대 의심하시면 안 되고요. 직접 보고 그린 게 아니고 어, 유출된 사진을 보고 그렸다 라고 어, 꼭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지브이팔십을 얘기를 하기 전에 이천십칠 년도에 나왔던 GV80 컨셉트카 얘기부터 해야 되죠. 요게 컨셉트카를 만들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또 양산차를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진행된 프로젝트입니다. 루크 동커볼케 부사장이랑 이상엽 전무가 이천십육 년도에 현대자동차로 왔어요. 그 전에는 벤틀리에 있었죠. 벤틀리, 영국의 벤틀리에서 어, 서로 손발을 맞춰서 벤테이가를 디자인을 했습니다. 벤테이가 디자인해서 이천십오 년에 벤테이가 신차 발표를 하고 그 이후에 그 벤틀리 세단형 모델이라든가 쿠페 모델 조금 하다가 이제 어, 현대자동차로 옮기게 됐는데, 옮기자마자 이천십육 년에 옮기자마자 처음으로 딱 맡은 게 제네시스 브랜드를 좀 바로 세우자 라는 요청이었고요. 거기에 중심이 되는 차가 지브이팔십이었습니다. 그래서 컨셉트카부터 GV80 컨셉트카부터 루크 동커볼케와 이상엽 전무가 손발을 맞춰서 이천십칠 년 사월에 뉴욕 모터쇼에 GV80 컨셉트카를 올렸고요. 거기서 받은 피드백이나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서 GV80 양산차를 만들었습니다. 예, 요 정도 배경은 뭐 대부분 다 알고 계시죠? GV80 컨셉트카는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그때 당시 현대자동차 갖고 있었던 SUV가 산타페 정도였는데 그걸 기반으로 만든 게 아닐까 생각은 듭니다. 좀 낮고 넓고 좀 날렵해 보이는 컨셉트카로 개발을 했는데 이게 양산화로 넘어가면서는 경쟁차종 분석이라든지 뭐 시장 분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차체 사이즈를 좀 더 키우는 방향으로 좀 방향이 바뀌었죠. 그래서 GV80 실제 차는 상당히 커졌습니다.
팰리세이드와 비슷한 덩치, 어, 볼보 엑스씨 나인티, 엑스씨 구십이랑 가장 좀 분위기가 비슷할 것 같아요. 저도 잠깐 봤을 때 그 분위기, 아니, 제가 직접 본 게 아니고요. <laughs> 네, 직접 본 게 아니고요. 예, 꿈에서 봤을 때, 어, 분위기가 약간, 어, 엑스씨 나인티랑 좀 분위기나 등치나 이런 것들이 조금 비슷한 분위기였습니다. 엑스 파이브랑도 크기가 비슷해요. 그리고 벤츠 지엘이랑도 크기가 비슷한데 전반적인 분위기나 뭐, 뭐 좀 레이아웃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엑스씨 나인티랑 가장, 어, 비슷한 사이즈로 생각은 됩니다. 구체적인 사이즈를 말씀드리면 제가 여기 적어왔는데 지브이팔십이 길이가 사천구백사십오, 그 다음에, 어, 폭은 천구백칠십오, 그러니까 이 미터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빠지는 폭입니다. 폭이 상당히 넓죠. 그 다음에 높이는 천칠백십오. 경쟁차들보다 높이가 조금 낮은 게 특징이에요. 길이는 뭐 볼보 엑스씨 구십이 사천구백오십이니까 오 밀리미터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볼보 엑스씨 구십이랑 거의 길이도 비슷하고, 어, 폭도 일 점 오 센티미터 차이 나는데 폭도 비슷해요. 엑스씨 구십이랑. 그 다음에 높이가 볼보 엑스씨 구십은 천칠백칠십인데 이거는 천칠백십오. 그래서 조금 더 지붕을 낮춰서 날렵하게 낮게 깔리는 그런 디자인으로 된 게 특징입니다. 휠베이스는 삼 미터에 거의 육박해요. 이천구백오십오, 삼 미터에서 사 점 오 센티미터 빠지는, 어, 휠베이스입니다. 볼보 엑스씨 나인티가 이천구백팔십사, 그래서 휠베이스가 비슷비슷해요. 팰리세이드나 텔룰라이드는 이천구백입니다. 이 점 구 미터, 휠베이스가 이 점 구 미터. 그리고 펠리, 팰리세이드와 텔룰라이드는, 어, 길이가 다 오 미터에서, 어, 왔다 갔다 해요. 텔루라이드는 오 점 오 미터 일 밀리미터고요. 팰리세이드는 사천구백팔십. 근데 휠베이스는 이천구백. 왜냐면은 요 텔루라이드랑 팰리세이드는 전륜구동 기반 베이스의 이제 사륜구동 차이기 때문에 앞에 overhang이 조금 길어요. 근데, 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후륜구동 베이스의 사륜구동입니다. 후륜구동 모델도 있어요. 예, 그리고 사륜구동, 후륜구동, 예, 선택할 수 있습니다. 후륜구동 모델도 있기는 한데 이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요렇게 구성이 돼서, 예, 휠베이스가 앞 overhang이 짧기 때문에 휠베이스가 좀 상당히 긴, 그래서 비율이 상당히 좋은 에스유브이다. 저도 잠깐 봤는데 비율이 사-, 예, 제가 직접 본 게 아니고요. 예, 직접 본 게 아니고 꿈에서 봤는데 비율이, 예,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하여튼 요 정도로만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고, 요게 그 동호회나 뭐 지금 엑스 파이브 동호회, 뭐, 뭐, 뭐 엑스씨 구십, 볼보 엑스씨 구십 동호회, 요런 분들도 초청돼서 어, 시승회를 하셨죠? 예, 저도 그 소식은 전해드렸는데, 어, 하여튼 뭐 많은 분들이 시승회에 초대 가서 그 보안 서약서 쓰고 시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저는 뭐 거기는 초청될 정도의 좋은 차를 타는 게 아니라서 초청은 안 됐지만 꿈에서, 꿈에서 직접 보고, 만져도 보고 타보기도 하고 꿈에서. 예, 그래서 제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예, 그려놨잖아요. 그래서 그거 그린 거를 토대로 해서 한 번 더, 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덩치가 상당히 커요. 예, 덩치가 상당히 커서, 예, 그 말하면서 그리면은 잘 안 되거든요. 예, 말하면서 그리면은 말하는 거에 신경이 쓰여가지고 제가 아직 완전 고수가 아니라서요. 그래서 이렇게 집중해서 그려야 되는데 말을 하면서 그리려니까
소화하면서 그리세요?
<laughs> 자꾸 진지하게 해야 된다니까요, 감독님. 우리 자꾸 웃긴다고 몇몇 독자분들이, 예? 무슨 저기 비아냥거린다고, 예? 리뷰 엄청 못한다고 막, 어? 코미디 하냐고 자꾸 비난하시잖아요. 그래서 자꾸 진지하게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방해를 하세요. 감독님이 자꾸 웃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되게 진지한 사람입니다, 저는. 자, 전반적으로 컨셉트카에서 보여줬었던 어, 뒤로 가면서 떨어지는 캐릭터 라인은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 뒤로 가면서 낮아지는 캐릭터 라인은 마치 요트처럼, 예, 뒤가 낮고 앞을 쫙 들고 달리는 요트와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좀 안락한 승차감, 예, 요런 것들을 대변하는 게 요, 어, 캐릭터 라인이 뒤로 가면서 떨어지는 이게 좀 요런 느낌을 줍니다. 그 다음에 앞과 뒤, 뒷바퀴, 앞바퀴 있는 쪽만 주름을 쫙 줘서 이렇게 접어 놓고 가운데는 풍만한 공간감을 주기 위해서, 어, 캐릭터 라인이 가다가 쑥 사라지고 여기도 쑥 사라지는, 그래서 속도감도 주고 앞과 뒤는 좀 약간 슬림해 보이게, 예, 하고 가운데는 좀 공간감 있게 풍만해 보이게 하는 그런 형식으로, 어, 캐릭터 라인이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요 뒷유리창, 요게 이제 쿼터 글라스라고 하는데요. 요 쿼터 글라스가, 어, 왜건형 모델 만들 때 디자이너들이 상당히 고민을 해요. 근데 여기를 보통 우리가 왜건형 모델 보면은 요렇게 이제 차가 있을 때 왜건형 모델 보면은 뒤까지 유리창이 이렇게 그대로 가 있으면, 순진하게 가 있으면 이게 왜건형 모델로 보인단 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 GV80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쫑긋하게 올렸죠. 예, 쫑긋하게 올리고 뒷 유리창을 상당히 깎았어요. 그 다음에 뒤에를 한번 이렇게 어, 튕겨서, 튕겨서 이런 식으로 이제 뒷부분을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유리창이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 쿼터 글라스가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고, 어, 운전석, 그 다음에 뒤에 뒷좌석, 그 뒷좌석에 여기 시트가 있나 없나? 어, 짐칸이 있나 없나? 어, 요렇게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이 왜건형처럼 보이지가 않고 그냥 스포티한 에스유브이처럼 보이게 여기를 스포티한 라인으로 어, 유리창 요 윈도우 그래픽을 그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뒷모습이 이따가 뒷모습은 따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뒷모습이 이렇게 쫑긋 이렇게 했던 거는 영국의 그 슈팅 브레이크 모델들의 헤리티지를 반영한 디자인인데, 요거 뒷모습은 제가 나중에 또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단 <laughs> 그리는 거 말하면서 그리려니까 상당히 좀 부대끼네요. 이 부분이 요 밑에 범퍼, 범퍼의 밑에 부분이 그 몇 가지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꿈에서 봤던 거는 좀 유출된 거랑 좀 다르게 생겼거든요. 유출된 거랑 좀 다르게 생겼는데 요 밑에는 언제나 그 플라스틱 부품이잖아요. 요게 몇 가지 안으로 디자인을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어 제일 괜찮은 거를 쓰기도 하고, 그 중에서 또 뭐 어떤 것들이 더 뭐 하이브리드 모델은 좀 곱상하게 된 거 붙이고, 예, 고성능 모델은 좀, 예, 좀 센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 붙이고 해서 여러 가지로 요 밑에 그 범퍼 디자인 가져가는데, 그 제가 봤던 거랑은 조금 그 유출된 사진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그 제가 봤던 게 맞는 건지 유출된 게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본 게 아니고요. 꿈에서, 꿈에서. 음, 측면은 이렇게 볼륨감을 강조를 하고, 어, 밑에 한번 이렇게 좀 잡아줬죠. 밑에 한번 이렇게 해서 딱, 딱 잡아준, 예, 그런 그냥 이 차 저차에서 많이 쓰는 그런 디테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꿈에서 봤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펜더에 여기서 연결되는 요 두 개의 어, 공기 구멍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 방향지시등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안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앞에 앞유리창에 여기에 델타 글래스도 들어가 있어요. 여기 유리, 조그만 삼각형 유리창이 있습니다. 여기 제네시스 엠블렘이 이렇게 있고요. 이 제네시스 엠블렘은 엠블렘을 이렇게 가로지르는, 그러니까 제네시스 엠블렘을 이렇게 받치고 있는 캐릭터 라인도 본닛에 이렇게 지나가는데, 요 제네시스 엠블렘이 있는 요 부위, 요 부위가 바디 칼라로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네, 근데 요 끝에 부분에 이렇게 약간 홈이 파여져 있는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제네시스 지 나인티 리뷰 그 먼저 보고 와서 제가 그려드릴 때도 어, 여기는 바디 칼라로 돼 있긴 하지만 고급 모델에는 거기를 크롬 도금으로 해서 좀 더 고급감을 줄 것이다 그랬는데, 어, 지 나인티 리무진 모델이 그렇게 나왔잖아요. 아마 지브이 구, 지브이 팔십도 아마 고급 모델에는 요 윗부분을 크롬 도금으로 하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 예측은 됩니다. 근데 제가 봤었던 거는 요게 돼 있었는데, 이게, 어, 꿈에서 봤었던 거는 돼 있었는데 요게 실제 그렇게 양산이 돼서 나올지는 모릅니다. 예, 저도 이게 확정된 걸 본 게 아니고 꿈에서 <laughs> 봤기 때문에 예, 와-, 완전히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휠은 십구, 이십, 이십이 인치 요 세 가지 모델이, 세 가지 휠이 있습니다. 이게 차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십이 인치 정도를 껴야 좀 자세가 나오고, 어, 그러니까 이십이 인치 껴진 거를 봤는데도 어, 이거 이렇게 휠이 크진 않네? 근데 봤더니 이십이 인치더라고요. 와, 이렇게 큰 휠이었어? 이렇게 느껴질 정도니까 차체가 상당히 좀 이쪽 부분이 플랫하고 그래서 차가 좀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이 인치 정도를 껴야지 좀 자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G매트릭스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컨셉트 카에서 보면은 여기 B 필러도 막 이렇게 빗금 쳐진 걸로, 이렇게 빗금 쳐진 걸로 B pillar, 막 C pillar 이런 데들이 막 돼 있었잖아요. 요 빗금 쳐진 G 매트릭스를 라디에이터 그릴 이런 데다가도 썼고요. 그 다음에 어, 휠에도 그 G 매트릭스의 그 패턴이 조금 휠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뭐 B 필러에 들어가 있고 뭐 C 필러에 들어가고 요거는 컨셉트 카에만 있었던 거고요. 실제 양산차에는 그것까지는 적용이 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리고 실내에도 그 퀼팅 처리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요 빗금 처리 같은 게 좀 많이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뒷모습을 잠깐 그려드릴까요? 뒷모습은 약간 뒷모습은 그냥 개요만 말씀, 말씀드릴게요. 뒷모습이, 예, 뒷모습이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뒤에를 이렇게 쫑긋 세워가지고, 예, 여기 바퀴가 이렇게 있고요. 뒷바퀴가, 예, 뒷바퀴가 이렇게 있고, 뒷범퍼가 있고, 여기에는 머플러도 이렇게 오각형, 뒤에 머플러도 요, 요 오각형이 여기 뒤에 머플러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뒤에 하여튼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되게, 되게 너무 만화같이 그렸는데, 하여튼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 뒷부분을 약간 요렇게 쫑긋 세웠어요. 여기 쫑긋 세우고 범퍼 라인이 이렇게 있고, 요렇게 쫑긋 세운 게 앞으로 그 지 팔십, 지팔십 신형에도 뒷범퍼 뒤에 그 트렁크 lid 부분 뒷부분을 이렇게 쫑긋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왜건형 에스유브이에서 뒷부분을 쫑긋 세운다는 거는 쫑긋 세우지 않고 그냥 매끈하게 밀어버리면은 왜건, 그냥 짐차처럼 보이게 되고요. 여기를 쫑긋 세우면은 슈팅 브레이크처럼 보인다는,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 이상엽 전무나 동커볼케 부사장이나 다 영국 벤틀리에서 일하던 사람들이잖아요. 이 영국에서는 귀족들이 사냥을 많이 갑니다. 이 사냥을 갈 때 사냥용 차, 사냥용 차. 어, 사냥을 해서 뭐 무슨 멧돼지를 잡거나 잡으면은 싣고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전부터도 그 뭐 천구백 뭐 이 차 세계대전 전에도 슈팅 브레이크라는 차가 있었습니다. 왜건형처럼 생겼는데 뒤에 그 사냥 도구 같은 것도 넣고 사냥을 하면은 그 멧돼지 같은 것도 넣어서 올 수 있는 그런 차로 만든 게 이제 왜건처럼 생겼는데 슈팅 브레이크, 슈팅, 슈팅을 한 브레이크, 왜건형 차라는 의미로 슈팅 브레이크라는 장르가 있는데, 거기에 그 뒤에 보시면은 귀족들이, 어, 귀족들의 차에 요렇게 있고 뒤에 가방을 요렇게 달아놨어요. 가방을. 요 가방이 뭐냐면은 사냥 도구 같은 거를 넣는 가방입니다. 예, 이게 마차, 마차 같이 생긴 자동차 시절에, 예, 천구백삼십 년대, 이십 년대 막 요때, 요때 이렇게 뒤에 그, 어, 별도의 가방을 넣어 놓는 거를 착안해서 이 영국식 차들 보면은 왜건 에스유브이에 이렇게 뒤를 이렇게 쫑긋 해가지고 벤테이가 같은 것도 뒷유리창 뒤에 이렇게 쫑긋 세워서 디자인을 했잖아요. 이게 슈팅 브레이크에서 온 디자인이고요. 어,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도 요, 요런 뒷부분을 약간 쫑긋 세워서, 어, 그냥 왜건형 SUV가 아니고 조금 더 세워져 있는 SUV 이렇게 보이는 게 슈팅 브레이크를 약간 연상케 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브이팔십의 그 엔진은, 엔진은 지금 세 가지가 준비되고 있어요. 삼 리터 디젤, 그 다음에 이 점 오 리터 터보, 삼 점 오 리터 터보 이렇게 세 가지인데, 그러니까 디젤 한 종에 가솔린 두 종이죠. 그리고 디젤 엔진이 삼 리터 디젤 엔진 그러면은 우리 모하비에 적용된 삼 리터 디젤 엔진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모하비에 들어가는 거는 브이식스 삼 리터입니다. 그러니까 어, 세 개의 삼 기통, 삼 기통에서 V자로 만나는 엔진 구조로 되어 있는, 어, 디젤 엔진이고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들어가는 거는 직렬 육 기통입니다. 예, 여섯 개가 일렬로 되어 있는 그런, 어, 육 기통 차인데, 이게 사실상 새로 만든 디젤 엔진이죠. 이 새로 만든 디젤 엔진이 이제 환경인증 통과가 조금 문제가 생기면서 출시 예정 일자를 조금 뒤로 미룬 직접적인 요인이 이제 이, 어, 신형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의 환경인증이, 어, 매끄럽게 통과되지가 않아서 조금 보완을 해서 다시 통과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그 육 기통 디젤 엔진 모델만 일단 나오고요. 어, 내년 중에 이 점 오 리터 터보, 삼 점 오 리터 터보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새 엔진이 다 새로 만든 엔진이에요. 예, 새 엔진이 다 새로 만든 엔진이고, 현대자동차 그룹으로서는 후륜구동 기반의 에스유브이를 처음 만드는 거죠. 기아자동차 모하비는 frame body 에스유브이잖아요. 예, 요거는 별개로 생각하고, 모노코크 바디의 후륜구동 기반의 에스유브이는 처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체도 처음 만드는 거, 엔진도 처음 만드는 거, 어, 다 처음 만드는 게 들어가죠. 그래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처음 만들어 보는 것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서스펜션도 처음 만들어 보는 에어 서스펜션, 국산화에 성공한 에어 서스펜션이 또 처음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서스펜션 처음 들어가, 엔진 처음 들어가, 차대 처음 만들어. 그 다음에 여기에 뭐 각종 그 아이티 기술, 네, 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뭐 카페이, 그러니까 우리 삼성페이로 휴대폰으로 결제하듯이 자동차의 특정 부위에 결제할 수 있는 센서가, 어, 박혀 있어서 이게 등록을 해놓으면은 주유소라든지 아니면 우리, 어, 뭐 맥도날드에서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 드라이브 스루 하는 것도 결제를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하는 기술도 뭐 여기 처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프리뷰 서스펜션이라 그래서 내비게이션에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서스펜션이 딱딱해졌다가 부드러워졌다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술도 처음 들어가고, 예, 최초로 들어가는 기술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개발 부담이 상당하고 또 막판에 이제 요 제품들을 검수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소소한 문제점들도 생기고 있어서 또 출시 일자가 또 미뤄지고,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들어갈 에어 서스펜션은요, 눈썰미 좋은 분들은 보셨을 수도 있어요. 저희가 대구 미래자동차 엑스포 라이브를 했던 거 영상을 한번 더 찾아보세요. 예, 여기 이렇게 찔러서 한번 찾아보시면은요, 예, 요, 요쪽인가요? 예, 요쪽에, 예, 여기 대구 미래자동차 엑스포에서 제가 그 에어 서스펜션 살짝 지나갑니다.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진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또 보여드리게 되면은 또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얘기를 또 해드려야 되고, 또 그렇게 되면 또 보안 뭐 이거 또 걸릴 수 있어서 거기는 그냥 살짝 이렇게 스치듯이 지나갔는데, 잘 눈썰미 좋은 분은 평화산업, 예, 평화산업의 부스에 보면은, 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들어갈 에어 서스펜션이 이게 중심에 전시가 돼 있었습니다. 예, 눈썰미 좋은 분들은 아마, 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국산화에 성공을 했고요. 모비스에서 개발을 했는데 평화산업에서 거기에 핵심 부품이 들어가는 고무류들, 예, 에어 서스펜션의 핵심 부품이 고무잖아요. 고무. 예, 그 고무류들을 요 평화산업에서 공급을 해서, 어, 제조를 했다고 해서 이제 그때 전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또 공기청정 방식도 새로운 방식이 들어가요. 공기청정, 그 에어컨이 보통 에어컨 필터가 이 콘솔 박스 열면 하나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부터는, 어, 여기에 원래 있던 콘솔 박스 안쪽에 에어 필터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본닛을 열어서 구석 쪽에 에어 필터가 하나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어 필터 두 개를 거쳐서 공기가 유입이 되는 방식인데, 그 본닛 쪽에 있는 에어컨 필터는 미세먼지 필터예요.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거에 특화된 필터인데, 요거는 미세먼지 센서가 미세먼지가 많은 날만 작동을 되게, 예, 미세먼지가 많은 날만 미세먼지를 한번 걸러서 차체 안으로 넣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왜냐면은 필터를 두 개를 거치다 보면 아무래도 공기를 유입하는데 좀 저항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 필터 두 개를 거쳐서 미세먼지를 좀 걸러서 안으로 넣어주고요. 미세먼지가 없이 맑은 날 있잖아요. 그냥 미세먼지 없이 공기 좋은 날. 그날은 그냥 미세먼지 필터는 쉬고 안쪽 필터만, 어, 통과해서 들어오는 방식으로, 어, 개선이 된, 예, 이중 공기 필터가 또 적용이 됩니다. 하여튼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예, 한 요 정도, 예, 요 정도까지만, 예, 잘 나오나요? 예, 요 정도까지만, 예, 오늘 잘 잡아주실 수 있으세요? 예, 요 정도까지만 보여드리고, 네. 십이월 중순에 신차 발표회를 한다고 하니까요. 그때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예고편 정도로 보시고요. 예상 가격이 대충 나왔는데 육천만 원대 정도부터 시작을 하고 일억 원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어, 동급의 수입 SUV, 뭐 볼보나 볼보 엑스씨 구십이나 뭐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벤츠 지엘이 같은 차들보다는 좀 저렴한 편인데, 국산 SUV 중에서는 가격이 훌쩍 올라간 최고급 SUV답게 가격도 훌쩍 뛰어 올라갔습니다. 처음에 십이월 말에 출시될 때는 신기술이 많이 들어간 차가 나오진 않을 거예요. 어, 이번에는 삼 리터 디젤 엔진 들어간 기본형 모델 위주로 그 출시가 되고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신기술들이 다 백 퍼센트 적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또 가솔린 모델이 추가되면서 또 몇 가지 또 신기술이 또 추가되고요. 또, 어, 시간을 두고 계속 신기술이 추가가 되면서 지브이팔십이 파는 내내 이렇게 상품성이 점점 점점 개선되면서 좀 더 좋은 지브이팔십으로 계속 진화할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거 다 넣어가지고 사실상 신차 발표하면은요, 좋긴 하겠지만 품질 문제 상당히 많이 생길 겁니다. 하여튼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자세한 거는 어, 신차 발표하는 십이월 중순, 지금 십이월 십구일로 예정되어 예상은 하고 있는데, 어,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십이월 중순에 신차 발표를 할 때, 어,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 지브이팔십 꿈에서 본, 예, 꿈에서 본 지브이팔십 그린 거는, 예, 요 정도, 요 정도 생겼다. 요 정도 느낌이다. 상당히 두툼하고 상당히 커진다. 예, 요 정도 느낌이라고 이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자세한 거는 십이월 십구일 정도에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장진택이었습니다. 그 연필이 없어가지고 저희 딸내미 쓰던 연필 가져왔는데 눈높이 무료 상담을 받고 왔나 봐요. 눈높이 무료 상담 공팔공 이이이 공구공구. 그리고 이건 무슨 연필이야? 예, 이거 무슨 연필인지 모르겠는데, 예, 예쁘네요. 그리고 요거는 연필에 이름 쓰는 난이 이렇게 있는 연필이 있네요. 와, 겨울왕국 연필이네요.
맞아요.
어, 어, 그리고 B, 연필이 B 연필을 쓰네, 우리 딸이.
출시되나 봐요.
에이치비를 많이 쓰지 않나요?
보통 에이치피죠.
B 연필을 많이 쓰네요.
신기하다.
어, 그 왜 비연필을 쓰지? 그, 와, 딸이 비연필을 쓰는지 또 처음 알았네요. 우리, 우리 되게 진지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비아냥거리지 않고 저희 되게 진지하게, 어, 좀 재미없더라도, 어, 감안해서, 이 지우개는 여기 계신 분한테 지우개 좀 조금만 잘라주실 수 없으세요? 예, 그래서 얻어온 겁니다. 저 이거 준비를 따로 안 해와가지고. 하여튼 감독님 이 정도면 어떤 것 같아요? 이 정도. 완성이 되나요? 이 정도면?